물보라를 일으켜라. 여섯 시 삼십오 분이고요. 참붕어 미끼에 삼땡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삼십삼. 기대가 되는 만큼 역시 늦게까지 일하고 온 보람이 있어요.
어, 열두 시 십오 분, 십육 분 정도 된 시간입니다. 어, 앞서 잠깐 자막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예, 일을 마치고 부랴부랴 간신히 네 시경에 도착해서 대를 널고 운 좋게도 한 여섯 시 삼십 분경에 삼땡 삼십삼 월척 한 마리가 나와줬습니다. 어, 제가 솔직히 낚시를 이번 주는 쉬려고 하다가 부랴부랴 오게 된 것은 그 첫 영하권, 이번 주 중, 이번 주가 첫 영하권으로 떨어진 날씨였잖아요. 제가 요, 요렇게 첫 영하권으로 들어간 주를 굉장히 기다리고 있었거든요. 거기다 오늘 낮에 일하면서 보니까 햇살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무리를 해서 들어왔는데 덕분에 오연꽝에 사슬도 끊고 뭐 저한테 과분하지만 삼십삼짜리 붕어도 한 마리 구경하고 해서 이제 계속해서 낚시를 할 텐데요. 뭐 급하게 오느라도 먹거리가 좀 부실하지, 부실하지만 그나마도 다 먹어서 이제 없어요. <laughs> 내일 아침까지 계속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
가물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납자루 껴놨던 건데 크기는 크지 않고요. 아, 좀 아쉽네요. 아, 새우 미끼에 어, 찌를 옆으로 살곰살곰 가져가는 입질을 받았는데 바늘이 펴졌어요. 이런 씨. 아침 여섯 시 반경에 나온 손님 고기로 나온 가물치 얼른 놔주겠습니다. 어제 저녁 어, 여섯 시 한 삼십 분 경에 나온 삼십삼 센티미터급 월척붕어입니다. 이 녀석도 얼른 놔줄게요. 제 오 연속 꽝을 끊어준 아주 기특한 녀석입니다. <laughs> 얼른 놔주겠습니다. 한 오천 평 정도 되는 소류지에서 하룻밤 낚시를 마쳤습니다. 어, 어제 초저녁에 여섯 시 반경에 참붕어 미끼에 삼십삼 센티미터 월척 한 마리 나왔고요. 어, 새벽, 그것도 새벽 한 여섯 시 반인 것 같아요. 납자루 미끼에 손님 고기인 가물치를 한 마리 잡고, 어, 바늘이 펴진 녀석은 가물치 같고요. 뭐 어쨌든 토종터 소류지에서 하룻밤 낚시를 마쳤고, 육원, 육연꽝으로 안 가고 오연꽝에서 끝난 것을 정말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. <laughs> 제가 어제 일이 한 오후 세 시쯤 끝나서 아주 그냥 기습적으로 이놈들이 제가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을 편하게 먹고 있는 틈을 타 기습을 해서 참붕어 미끼로 붕어를 만나고 철수하는 것에 굉장히 만족합니다. 어쨌거나 저쨌거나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